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플래너 이제 여러분들이 작성할 때 팁과 그리고 왜 플래너를 작성해야 하는지, 플래너의 작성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설명 좀 드릴게요. 어, 우선 지금 보신 것처럼 어, 플래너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플래너를 어, 작성하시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보통 이제 공무원, 경찰, 소방, 그리고 대학 편입이나 수능 이제 학생들을 관리할 때 일주일 계획표를 보통 저는 이제 드립니다. 그래서 일주일치를 미리 적는 건 아니고요. 제가 하나씩 좀 적어볼게요. 어, 우선 플래너를 작성해야 하는 이유. 자, 요거부터 좀 먼저 설명드릴게요. 어, 플래너 작성하는 이유는요. 종종 이제 플래너를 작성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작성을 안 하게 되면은 문제가 뭐냐면 내가 지금 어떤 과목이 얼마나 밀린지를 모릅니다. 어, 종종 수험생분들이 이제 공부를 할 때 요일별로 이제 공부 시간과 쉬는 시간을 고정해서 공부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수험 상담을 해보면요, 가끔씩 이제 고정해서 공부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하고 싶을 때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렇게 공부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자신이 잘 아는 또는 잘하는 과목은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진도가 안 나왔거나 어, 잘 모르는 과목, 기반이 안 잡힌 과목은 잘 안 하게 됩니다. 그럼 나중에 결국에는 어, 밀린 과목이나 또는 부족한 과목에서 점수가 부족해서 수험 기간이 늘어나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고정을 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교시제로 해도 되고요. 대신에 공부 시간과 쉬는 시간을 확실하게 나눠주세요. 가끔씩 상담을 해보면은 어, 쉬지 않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그런 분들은 막 할 때 열심히 하다가 잘 쉬지를 않으니까 나중에 지쳐가지고 또 집중을 못하거나 공부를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플래너 작성하는 이유는요. 어, 그날 뭘 공부했냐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떤 과목이 얼마나 현재 밀리고 있는지 요거를 체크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 공무원 과목을 예를 들죠. 공무원 과목은 과목 수가 많아요. 그리고 분량도 많고요. 공부할 분량도 교재 이제 페이지도 많고 양도 많고 인강도 많습니다. 쉽게 말하면 과목이 밀리기가 참 쉬워요. 밀릴 수는 있어요. 그런데 기록을 해가지고 책으로 밀리는 걸, 밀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시 플랜 한번 보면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오전, 오후, 저녁, 그래서 총 이십일 타임을 딱 이렇게 계획을 이십일 타임을 적을 수 있게 딱 적어놨고요. 그리고 밑에는 특이사항. 그래서 특이사항은 뭐냐면요.
평소 공부하시면서 아마 어려운 점이나 본인의 약점, 실수, 틀린 이유 이런 거를 그냥 간단히 적어보는 거예요. 아니면 수험 공부하면서 뭐 느낀 점, 고민 이런 것들이요. 이렇게 확실하게 문자로 적어야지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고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특이사항을 안 적으면은 문제점 보고 그냥 넘어갑니다. 어, 그러면 나중에 보완이 안 돼요. 그리고 시험장에 갔을 때 그 약점 때문에 틀리고 결국 수험 기간이 늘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일주일에 이십일 타임을 공부한다고 할게요. 어, 전업 수험생이라면 저는 월요일부터 일단 토요일 저녁까지 다 공부를 하면은 십팔 타임이거든요. 그러면 일주일에 휴식은 세 타임 정도만 여러분들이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다 공부를 했어요. 그러면 일요일날 요 세 타임을 쉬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 뭐 이런 경우도 있죠. 경찰대 소방학생들은 만약에 체력을 준비해요. 그래서 뭐 체력학원을 가는 거예요. 그러면 체력학원을 가는 그 시간에 쉬는 타임으로 넣으세요. 쉬는 타임을 넣고, 그게 만약에 어, 체력학원 가가지고 공부 못한 게 있어요. 그러면은 주말에, 여기서 주말이란 거는 일요일날 보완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일반 수험생분들도 만약에 평일날 부득이하게 사정이 생겨가지고 평일날 공부 못한 시간, 그거를 여러분들이 쉬는 휴식 타임으로 치고, 그럼 마찬가지로 그만큼 일요일날 보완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록을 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일주일에 세 타임 정도만 쉬자. 그래서 일요일날은 아예 빼놓으세요. 왜냐면 이거는 보완을 하거나 휴식을 위한, 어, 시간입니다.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플래너 작성할 때 일주일 단위로 계획을 세워야 되냐? 아니요. 어차피 다 수정해야 돼요. 여러분 공부하시면 이제 아시겠지만 어, 계속 밀리게 됩니다. 그래서 계속 수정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플래너는 하루 계획만 세우세요.
뭐 월간 계획, 뭐 주간 계획 크게 상관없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다 수정해야 돼요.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바꿔야 돼. 그냥 하루 계획만. 이거는 전날 밤에 작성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당일날 아침에 작성하셔도 됩니다. 그날 공부할 과목 그리고 대략 분량을 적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때 유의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분량은 사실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보통 수험생분들이 수험 상담을 하다 보면은 이런 질문 많이 하시죠. 선생님, 공부 계획을 세울 때는요, 분량 단위로 공부 계획을 세워야 하나요? 아니면 시간 단위로 공부 계획을 세워야 하나요? 자, 이런 질문 많이 하시는데요. 저는 강사로서는요, 분량 단위와 시간 단위는 어, 공부 단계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아요. 공무원의 예를 들자면 기본서랑 기출 단계에서는요, 수험생들이 그 과목에 대해서 기반이 없다고 할게요. 이때는 여러분들이 분량 단위가 아니라 시간 단위로 그냥 끊어주세요. 왜 분량 단위를 못하냐, 못하냐면 각 과목별로 단원별, 단원마다 인강 길이도 다 다르고요. 그리고 난이도나 난도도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분량을 세운다 하더라도 특정 단원은 오래 걸리고 특정 단원은 빨리 끝날 수 있고 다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반이 없는 과목에 한해서는 기본서와 기출 단계까지는 시간 단위는 끊자. 그럼 시간 단위 끊을 때는, 자, 여기 적어놨는데, 그날 다 공부한 거는 완성됐으면 동그라미, 시간 단위 끊을 때 하다 말았어요. 그럼 세모, 세모 표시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늘 공부를 하기, 하기로 했는데 어떤 약속이 생겨가지고 특정한 일정이 생겨가지고 공부 못한 거예요. 그럼 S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뭐 오전에 영어를 공부한다 할게요. 오늘 영어 어휘는 뭐 일 번부터 백 번을 외우고, 문법의 인강을 예를 들어서 일 강, 이 강을 듣는다고 할게요. 그리고 구문을 오늘 인강을 뭐 일 강을 듣는다 할게요. 만약에 어 전체 인강에서 들은 것까지 체크하실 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적으셔도 됩니다. 총 백 강이에요. 근데 오늘 뭐 일 강 들었어요. 그러면 총 백 강 중에서 뭐 오늘 일 강 뭐 이렇게 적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중요한 건요, 시간을 대략 정해놓는 거예요. 어휘 한 시간, 뭐 문법 한 시간, 구문 한 시간 반으로 한다 할게요. 그럼 다 했으면요, 옆에다 기록해 주세요.
그런데 아, 구문이 한 시간 반 할 예정인데 구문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 하려면 한 두 시간 이상이 걸려요. 근데 그 두 시간 이상을 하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오후랑 저녁에 해야 할 과목이 이제 늦-, 늦춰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 정해놓고 얼추 다 시간이 됐으면 세모 표시를 하는 거죠. 이거는 다음에 할 때 다시 이어서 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체크를 안 하면요, 뭐가 문제냐면요, 본인이 좋아하는 것만 열심히 해요. 그리고 본인이 안 좋아하는 거는 잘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동그라미, 세모, S를 표시해 주세요. 그러면 월요일부터 여러분들이 토요일까지 다 표시를 했다고 할게요. 그러면 한번 체크해 보면은 특정 과목이 밀리고 있는 과목이 있을 수 있죠. 뭐 그런 과목은 일요일날 약간 보완해 주셔도 되고요. 만약 본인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공부를 하는데 만약에 토요일날 저녁 때 공부를 안 했어요. 토요일날 오전과 오후만 공부했어요. 그러면 이 타임은 일요일 한 타임 넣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분량 단위는요, 문제풀이 단계에서 좀 기반이 어느 정도 생긴 과목, 기반이 있는, 제가 봤을 때 공무원 쪽에서는 기반이 있다는 거는 그래도 기출 한 삼 회 정도 하고 기본서 당문화 끝냈을 때, 그때는 문제풀이 단계에서 분량 단위로 공부해 주세요. 그냥 간단합니다. 그냥 한 단어씩 문제 풀면 됩니다. 뭐 한 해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 단위랑 부, 분량 단위를 좀 나눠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플래너 작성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플래너 작성하는 이유는요, 여러분들이 기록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특정 과목은 지금 아 내가 어떤 약점이 있다, 그 특이사항 적으시고요. 특정 과목 밀리고 있다, 그럼 주말에 좀 더 할 수 있다는 거죠. 일요일 날도. 그리고 만약에 수정할 게 많이 생겼어요. 그러면 다음날 저희가 하루치만 계획을 세우기 때문에 다음날 플래너 적을 때 그 수정된 계획으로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플래너는 미리 막 주간 단위, 월 단위 세세하게 세우지 마세요. 아, 선생님 저 그래도요 전체 인강 중에서 이게 며칠 정도 걸릴지 한번 좀 알고 싶은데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총 인강 길이를 시간을 다 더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시간으로 나누시면 됩니다. 근데 거기서 플러스를 좀 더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인강을 수업이 쭉 나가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건 시간이 좀 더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부는 꾸준하게 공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많은 학생들이 꾸준하게 공부를 못해요. 그럼 꾸준하게 공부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규칙적으로 공부하셔야 되고, 그러면 이렇게 플래너를 기록하는 어, 습관을 가지셔야 되고요. 그리고 각 교시별로 공부 시간과 쉬는 시간을 정해놓고 여러분들이 규칙적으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